자, 요 아이도 똑같은 로바텀이에요. 로바텀 모양이 틀리죠. 요 아이는 뭐 가만히 감상하시면 새가 웅크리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모양이 아주 특이합니다. 요 아이 15만원에 가요. 몸의 질감이 아주 좋아요. 로바텀 특이한 아이입니다. 꽃이 예쁘게 또 피어주죠. 꽃이 아주 예쁘게 펴줍니다. 페라고니움 속이기 때문에 페라고니움 속 꽃들이 굉장히 예뻐요. 미라블 이런 아이들이 다 페라고니움 속의 아이들이죠. 트리스테, 미라블, 이 로바텀 이런 아이들 모두 페라고니움 속의 아이들이고요. 꽃이 향기가 살짝 있어요. 로바텀입니다. 이 아이는 로바텀, 이 아이는 15만원에 보내드리겠어요. 자, 요번에도 야생에서 들어온 지 굉장히 오래되었고 뿌리 상당히 좋은 아이. 자, 이 아이 방금 전에 보신 아이들과 비슷해 보이지만 다른 아이예요. 트리스테입니다. 트리스테. 제가 가끔 이 로바텀을 여러분들에게 분양을 많이 해드렸는데요. 이 로바텀을 보여드리면 트리스테인 걸로 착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런데 이 로바텀과 트리스테와는 완전히 잎에서도 틀려요. 잎 모양도, 잎이 나오는 모양도, 또 잎의 줄기 모양도 완전히 틀리게 나와지죠. 자, 이 아이는 트리스테입니다. 트리스테. 굉장히 멋진 아이예요. 아, 사이즈도 굉장히 좋고요. 이런 트리스테, 로바텀 이런 아이들은 소품은 없습니다. 본토에서조차도 이런 아이들은 소품이 따로 있지를 않아요. 이렇게 대품 사이즈로 수입이 되었던 아이들입니다. 소품이 만약에 어쩌다 있다 하더라도 이 대품에서 느끼는 이 몸체의 질감이 나오질 않죠. 자, 아주 멋진 몸매 질감을 가지고 있는, 자, 이 아이는 트리스테입니다. 트리스테 모양도 상당히 멋이 좋아요. 트리스테 아주 좋습니다. 사이즈도 꽤 좋아요. 이 아이도 꽃이 피면은 방금 앞에서 보여드린 로바텀 그 아이와 비슷한 꽃이 펴져요. 이 아이도 페라고니움 속의 아이거든요. 굉장히 멋진 아주 고풍스러운 아이입니다. 이 아이 이 화분에 심어진 지도 굉장히 오래되었어요. 그래서 이 화분에서 흙이 쑥 밑으로 들어가 있는데요. 이 다음에 분갈이 하실 때는 올려 심으시면 상당히 더 멋이 있어요. 지금은 제가 일부러 올려 심지 않고 그냥 보여드리는 이유는 이 다음에 옮겨 심을 때 지금 옮겨 심고 이 다음에 또 옮겨 심으면 이 아이들이 스트레스 많이 받아요. 그래서 옮겨 놓지 않고 옮겨서 올려 심어서 보여드렸으면 더 좋았을 것을, 더 멋있어 보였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대로 있는 그대로 보여드립니다. 자, 이 아이 트리스테 너무 멋있고 아주 좋습니다. 큰 벌판에 아주 멋진 고목나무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주는 아이예요. 고목나무도 이런 고목나무 드물죠. 자, 아주 좋은 아이, 요 아이 아주 멋지고 정말 특이한 고풍스러운 요 아이 트리스테 30만원에 갑니다. 30만원에 요런 아이 데려가세요. 너무 희귀성 있고 관상같이 좋은 아이입니다. 트리스테입니다. 사이즈 꽤 좋아요. 트리스테 사이즈 꽤 좋아요. 아주 좋은 사이즈예요. 예, 흙이 쑥 들어가 있어가지고 제가 이 아이를 자를 이렇게 댔을 때, 자, 이렇게 보입니다. 트리스테였어요. 이 아이는 단품입니다. 단품 트리스테. 너무 멋진 아이 30만원에 들어가세요. 오소나 할리입니다. 예쁘고 귀여운 꽃 펴주는 아이예요. 이 아이도 구근식물이에요. 구근식물인데요. 지금 구근이 나이가 좀 있어가지고 구근이 큰 사이즈예요. 워낙은 소형종 아이라 상당히 정말로 작은 아이인데 지금 구근 사이즈가 많이 커져 있어요. 이 아이 오소나 할리 25,000원에 갑니다. 꽃은 이렇게 노란 꽃이 귀엽게 피어져요. 소형종인데요. 많이 커져 있는 상태예요. 이 아이 25,000원에 갑니다. 오소나 할리. 이제는 몇 아이 안 남았어요. 얼른 들어가세요. 오소나 할리. 이 아이 원래 가격 훨씬 나가는 아이예요. 제가 착하게 이 아이 분양하다 보니까 인기가 꽤 좋은데요. 지금 몇 아이 안 남았습니다. 얼른 들어가세요. 오소나 할리, 할리였어요. 오소나 할리 아주 귀엽습니다. 꽃이 계속 계속 펴줄 거예요. 써큘랜덤입니다. 써큘랜덤 꽃이 분홍색으로 예쁘게 피어져요. 꽃이 아주 분홍, 진분홍도 아니면서 연분홍, 연분홍과 약간 크림색이 섞여서 피기도 하고요. 연분홍으로만 피기도 하는데요. 꽃이 예뻐요. 이 아이 써큘랜덤입니다. 써큘랜덤에서는 대품 사이즈가 잘 없어요. 이 아이는 대품입니다. 써큘랜덤 대품.
밑둥이 엄청 좋은데요. 이 흙 속으로 많이 들어가 있어요. 자, 써큘랜덤 이 아이 16만원에 보내드립니다. 뿌리 굉장히 좋은 아이예요. 뿌리 화분 밑까지 쭉 내려와 있어요. 화분도 굉장히 큰 화분이군요. 자, 요 아이 써큘랜덤 16만원에 보내드리겠어요. 사이즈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그 옆에 써큘랜덤 이 아이는 실생으로 있었던 아이고요. 지금 나이 좀 많이 먹었어요. 실생으로 약 5년차 6년차 되는 것 같아요. 자, 이 아이 써큘랜덤 35,000원에 보내드립니다. 써큘랜덤을 35,000원 보내는 아이와 16만원 보내는 아이와 두 가지로 보여드렸어요. 써큘랜덤 아주 꽃이 예쁜 아이입니다. 꽃이 너무 색깔이 진하지도 않고 은은하면서 예쁜 아이예요. 써큘랜덤이었습니다. 게틸리스 그랜디플로라라는 아이예요. 아주 예쁘게 잘 지금 잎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아이 꽃도 굉장히 예뻐요. 게틸리스 그랜디플로라 구근식물이에요. 잎 모양도 상당히 멋있어요. 요런 맛에 요 아이 또 키워요. 게틸리스 그랜디플로라 48,000원씩 보냅니다. 똑같은 날 태어났는데요. 구근에서 거의 같은데 요 아이 키에서는 조금 차이 나요. 같은 값에 보냅니다. 48,000원에 보내드리겠어요. 게틸리스 그랜디플로라인데요. 이 아이 꽃 굉장히 예뻐요. 게틸리스 그랜디플로라였어요. 이 아이 속에서 가운데 중심부에서 이제 꽃이 나와주죠. 꽃이 초기 올라와 가지고 약간 높이 올라와 준 다음에 꽃이 펴줘요. 꽃이 예뻐요. 그랜디플로라, 게틸리스 그랜디플로라 48,000원씩에 보내드려요. 사이즈 꽤 좋은 아이예요. 구근이 심어진 지가 꽤 오래됐고요. 뿌리 상당히 좋습니다. 이 아이 게틸리스 그랜디플로라 48,000원씩에 보내드려요. 이 아이 아주 예뻐요. 해만더스 히르스투스라고 해요. 그냥 히르스투스라고 하시면 돼요. 이 아이 꽃 굉장히 예쁜 꽃 펴져요. 잎도 아주 예뻐요. 구근 동글동글한 구근이 뿌리 길게 내려와 있어요. 히르스투스 요 아이 55,000원에 보내드려요. 사이즈도 좋고 묵은 아이라 뿌리가 굉장히 좋은데요. 요 아이 단품이에요. 지금 저 하나의 남아 있어요. 아주 좋습니다. 히르스투스예요. 55,000원에 보냅니다. 꽃이 아주 예쁘게 펴줄 거예요. 꽃이 진한 분홍색이 펴져요.
구갑룡 대품 사이즈 아이예요. 이 아이 몸에 갈라진 요 크랙이 너무너무 멋져요. 그리고 요 아이는 양쪽으로 살짝 요렇게 하트 모양 같이 비슷한 몸을, 그런 몸을 가지고 있어요. 요 아이 구갑룡 대품 사이즈입니다. 사이즈 좋아요. 13만원에 보내드려요. 13만원에 보내드리는 구갑룡입니다. 아주 예쁘고 사이즈도 좋고 모양도 약간 하트 모양으로 되어 있어서 또 색다른 느낌도 나요. 구갑룡이었습니다. 그 옆에 똑같은 구갑룡 3만원에 보내드려요. 구갑룡은 여름에 잠자고 겨울에 활동하는 아이죠. 약간 선들선들 약간 추운 곳을 좋아해요. 이 아이들 모두 구갑룡 13만원과 3만원에 보내드립니다. 키우시기가 엄청 편한 아이죠. 구갑룡이었어요. 13만원과 3만원 두 아이를 보여드렸어요. 구갑룡 요 3만원짜리 요 아이도 시간이 가면 갈수록 몸에 크랙이 이렇게 크랙이 정확하게 골절이 아주 선명하게 그렇게 되는 거죠. 나이 먹음에 따라 요 몸의 크랙이 더 선명해져요. 구갑룡이었습니다. 구갑룡 멋진 아이 보여드렸어요. 백마성입니다. 백마성 대품 사이즈예요. 이 아이 55,000원에 보내드리는데요. 가지가 많이 많이 나와주고 있어요. 곁가지들이 많이 나와주고 있는 백마성 사이즈 좋은 아이 55,000원에 보냅니다. 백마성이에요. 위로는 약 28cm 되고요. 아주 예쁜 몸매를 가지고 있고 밑둥이 아주 좋아요. 하얗고 큼직한 꽃이 펴져요. 백마성 키우기 좋고 사이즈 대비 가격이 착한 아이죠. 백마성입니다. 55,000원에 보내드립니다. 이렇게 오늘 저희 금비선인장의 멋진 아이를 소개시켜드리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오늘 보신 아이 마음에 드시면 주문 많이 많이 해주세요. 그리고 저희 금비선인장에서는 가격을 아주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접근하기 좋은 가격, 저한테 최저의 마진으로 소개를 시켜드려요. 가끔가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은 가끔가다 어디는 얼마인데 얼마에 주시는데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아쉬운 마음에 이렇게 오늘 외람된 얘기를 드립니다. 여러분들이 물론 착하게 가격을 가져가시면 좋죠. 그러나 식물은 모든 것은 가격이 정해져 있어요. 다 제 값을 지니고 있는 겁니다. 저가 여러분들에게 최저 금액으로 소개해 드리니까 그 점 아시고 서로 간에 원활한 좋은 거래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식물을 뿌리가 완벽해질 때까지 따로 보관했다가 완벽한 상태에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드려요. 그래서 제 식물 사가시는 분들이 많이 흡족해 하시는데요. 여러분들 그런 점 많이 인지하시고 제 영상을 보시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을 아직 안 눌러 놓으신 분들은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어요. 그리고 요새 감기가 엄청 유행합니다. 감기. 여러분들 감기 걸리지 않게 조심하세요. 제가 오늘 감기가 있어가지고 목소리가 좀 덜 좋았는데 양해해 주시고 끝까지 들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내일 또 만나서 여러분들과 좋은 시간을 같이 할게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